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한겨레 데일리 라이브 뉴스다이브 시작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고현준입니다. 자, 오늘 금요일은 노짱과 함께합니다.
<laughs>
노영희 변호사, 장윤미 변호사 두 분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근데 이건 좀 여담인데 저희 장모님 성함이 장영자 희자씨라.
개명할 수도 있어요, 장영희. 예. 그러세요?
<laughs> 예, 본의 아니게 오늘 등장하셨네요.
어머.
예. 자, 두 분과 함께 오늘 제 70회 현충일이고요. 그 추념식 오늘 오전 10시에 진행되는 거 많이들 보셨을 것 같습니다.
네.
관련 이야기도 잠시 뒤에 좀 나누도록 하고 다양한 이야기 할 텐데 오늘 좀 걱정이 돼요. 저희가 보통 방송 시작하기 전에 이제 유튜브에 대기하고 계신 분들이 있는데 평소 한 3배가
네.
오, 야, 고현준 성공했네요.
진짜 너무 감사한 일인데요. 네.
아니야, 이건 진짜 노짱 덕분입니다. 예, 오늘은 저희 이거 한번 해보려고요.
와.
아무것도 안 하고 있어도 사람들이 들어오나.
<laughs> 조회수가 유지될 것인가?
이게 뭐 콘텐츠의 <laughs> 내용과 상관없이 벌써 지금 두 분 모두에게 특검 들어가시라는 <laughs> 분들이 많은데 <clears throat> 이 얘기 좀 하죠.
<laughs>
우리 노영희 변호사 탈당하시고 특검 가시면 안 되나요? 라는 댓글이 있어요.
음.
아, 저 원래 당적이 없어요.
예.
예, 저는 지금 들어갈 수 있어요, 사실은.
지금 들어갈 수 있고 의지도 있으시고.
음.
예.
야.
아, 의지가 많아요.
<laughs> 불러주세요.
커요, 커요.
불러만 주십시오.
예.
네.
장미 변호사는 어때요?
아니, 저는 제가 그런데 이제 수사를 할 생각은 없는데 노 변호사님을 응원할 생각은 충만하죠. 예, 밀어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리고 약간 허드렛 일 필요하시면 전화 주세요.
허드렛일.
예, 예.
예.
허드렛일.
그렇지, 그런 것도 필요하지. 예.
예.
자, 아무튼 이 특검 관련된 이야기로 시작을 좀 해볼게요. 어제 국회 본회의에서 이른바 그 삼특검법이 통과됐고 검사징계법도 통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 특검법 수용이 되면 바로 특검 임명하고 수사가 쭉 진행이 될 텐데 뭐 이번에는 그 거부권이 없겠죠.
네.
예, 바로 진행이 될 것 같고 일사천리로 진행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 생각해보면 역대급 특검이에요.
네.
그렇죠. 이게 합치면은 규모가 좀 적진 않으니까.
사이즈가 엄청난 이 특검이 되는 건데 세계 특검을 다 합해보니까 검사만 지금 120명.
예. 맞습니다.
그래서 그 수사 인력까지 다 포함하자면 최대 576명까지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수사기간은 특검에 따라서 뭐 최대 140일에서 170일 사이에 이 수사기간이 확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오늘 제가 좀 눈여겨봤던 것은 뭐 국민의힘 반응도 반응인데 조선일보가 일면과 사설에 관련된 기사들을 실었는데요.
네, 네.
뭐 기본 컨셉은 그래요. 이 윤석열 부부 전담 검찰청을 만드는 셈 아니냐. 집권당이 왜 수사기관 놔두고 굳이 특검을 하느냐. 이게 사설 제목이거든요.
저도 봤습니다.
예.
예.
너무 웃기지 않아요? 그런 말? 뻔뻔하지 않아요?
뭔가 이렇게 분위기를 잡아가고 싶은 거잖아요, 이 사람들은.
아니, 분위기 잡아가고 싶은 마음은 이해하는데 왜 그러겠어요? 그걸 몰라서 지금 물어봐요, 우리한테.
검찰을 어떻게 그동안에 우리한테 어떻게 했는데 왜 검찰 멀쩡한 검찰 놔두고 니네 따로 특검하니? <laughs> 이 얘기잖아요 지금.
<laughs> 그렇죠. 예.
아니 그걸 왜 우리한테 물어봐. <laughs> 당신들이 한 짓이 있는데.
아.
나는 정말 이런 사람들 보면은 왜 알만한 사람들이 그래요? 정말 이해가 안 가는데.
예.
참, 아유 정말.
아, 이게 진짜 얼마나 쌍방향 방송입니까? 지금 우리 노영희 변호사가 오히려 물어보잖아요.
<laughs> 질문을 던지시고. 예, 조선일보 관계자분들 한번 답변해 주시면.
대답을 좀 해줘봐요. <laughs> 아니 당신들이야 꽃놀이 펴지고서 행복했겠지만 그 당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힘들었을지 한번 생각해봐요. 예? 김남준가 그 요번에 그 국정원에 갔던 김현장 변호사 했다가 국정원 갔던 사람이 있어요.
네.
추미애 장관 아들 휴가 때문에 그 사람이 국정원에 기조실장 갔어요.
아, 예, 예, 예.
그래서 2년 몇 개월인가를 있었거든요. 오늘이 아니지 3일날 사표 내고 도망갔어요. 예, 난 도망갔다고 표현해요.
도망갔어요. 어허.
지금 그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에요. 지금 떠나가는 사람들 전부 다 자기가 잘못한 거 인정하고 떠나는 거거든요. 안 떠나간 사람들은 자기가 잘못한 게 없기 때문에 끝까지 버티는 거예요. 나는 그래서 검사들을 다 싫어하겠지만은 여러분들 검사들 중에도 진짜 열심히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닌 사람이 있고 이 윤석열 정권에 대해서 매우 속상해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그리고 중요한 건 특검 같은 경우는 할 때 실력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예.
예, 뭐라고 하든지 간에 이 검찰 조직을 장악해서 할 사람. 그리고 나중에 버리면 돼요, 검찰은. <laughs> 근데 어쨌든 우리가 왜 이렇게 하겠어요?
아.
왜 특검을 그렇게 많이 하겠어요? 솔직히 특검에 지금 들어갈 파견될 검사 숫자를 보게 되면요. 서울중앙지검의 거의 절반이에요.
그렇겠죠. 예.
예. 그동안에 뭐 했어요? 그 이재명 대통령 사건 관련해 갖고 수사한 사람들의 그 검사들 숫자 그 정도 됐잖아요.
네, 한 150
그 정도는 되죠.
이재명 한 명 잡겠다고 그렇게 난리 쳤었잖아요.
얘기가 나왔죠. 예.
윤석열하고 김건희가 잘했어 봐요. 이런 식의 특검이 나오나. 게다가 정말 그래도 당신들은 고맙게 생각해야 되는 게 특검 기간 무한정 안 늘리잖아요. 딱 정해놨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예.
예. 우리 서로 양심껏 합시다.
좀
최대 반년 안에 마무리가 돼야
끝내겠다는 거죠. 예.
그럼요.
된다라는 거고, 그렇게 따지면 지금 이제 올해 절반 정도 지났으니까 올해 안에는 끝난다라고
해야죠. 예. 그럼요.
그렇죠.
예.
이걸 장기화하게 되면 더 어떻게 보면 이제 문재인 정부에서 뭐 5년 내내 수사하지 않았냐 막 이런 걸로 빌미를 잡는단 말이에요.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짧게 끝내줄 필요가 있고 저는 여기서 던지는 질문 있잖아요. 아니 집권 여당인데 왜 수사기관을 활용하지 않느냐의 전제 사실은요.
예.
검찰이 수사를 공정하고 정치 중립적으로 해왔었다는 전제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네.
그런데 지난 정권 3년 내내 이 윤석열, 김건희 부부에 대해서는 면죄부를 주지 못해서 안달이 났었고 반대 진영에 대해서는 사실상의 정치보복 아니라고 검찰에 있는 분들 정말 양심에 손을 얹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까? 저는 정치 수사라는 건 그런 것 같아요. 이재명 당시 후보도 이야기했지만 사건을 쫓는 게 아니라 사람을 쫓는 거예요.
예.
이 사람을 털어서 저인 방식으로 완전히 샅샅이 훑고 나올 때까지 뒤져본다라는 건데 150명 검사들이 투입됐었다는 거 아닙니까? 이재명 당시 당 대표에 대해서는. 근데 지금 특검, 김건희 특검은 혐의만 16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예.
그걸 다 합쳐서 3개 특검이라고 하잖아요. 그때 파견 검사 숫자가 이제 120명 규모라는 건데 저는 이제 검찰에 몸담으셨던 분들이나 이렇게 대화할 일이 있으면 되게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또 의외로 많아요. 예, 검찰 개혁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부분에 대해서.
그렇군요. 예. 지금 이 반응은 국민의힘도 비슷한 것 같아요. 국민의힘에서 오늘 어떤 얘기 나왔냐면 특검 3개 다 받다가는 당이 해산 위기에 몰릴 수 있다.
그럴 수 있죠. 예.
왜냐하면 각각의 특검에 그 국민의힘 의원들이 다 연루가 돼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비상계엄 해제 의결 방해했다라는 혐의 받는 뭐 추경호 당시 원내대표부터 시작해서 그리고 김건희 관련해서는 공천 개입만 해도 국민의힘 여러 의원들 이름 오르내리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채상병 특검 관련해서는 뭐 임종득, 그다음에 주진우 이런 인물들, 우리 흔히 얘기하는 그 800에 7070 전화 얘기할 때도 다 등장하는 인물들이고, 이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현역 의원이라 할지라도 수사가 불가피할 수밖에 없잖아요.
네, 예.
이러다 보니까 오늘, 그러니까 어제였죠. 특검 이 표결할 때 참여했던 의원들이 뭐 특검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대여섯 명, 그러니까 안철수, 김예지, 김재섭, 한지아 이 인물들은 계속 나왔던 것 같고, 그 외에 뭐 김소희, 조경태 이런 인물들까지는 확인이 되는데, 일단 김용태 비대위원장은 안 들어갔어요.
음. 음. 아, 저는 정말 어떻게 했습니까?
퇴장했어요. 예.
선거 국면에 채상병 묘역에 가서 쓰다듬으면서 훌쩍이면서 눈물 흘리면서 우리가 잘못했으니까 표 달라고 했어요. 그러면 그 연장선상에서 최소한 정치인이라면 비대위원장씩이나 하지 않더라도요. 이거는 찬성해야 되는 게 국민 눈높이의 상식 아닙니까?
예.
정치적인 상식? 그런데 그걸 못하는구나. 어떻게 국민의힘에 또다시 저는 현실 민낯을 좀 보는 것 같아서 안타깝습니다.
국민의힘 당 차원에서는 참 답답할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저는 지금 그 얘기하고 있는, 얘기되고 있는 의원들이 속으로는 뭐가 잘못된지 잘 됐는지를 모를 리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자기네들 개인적으로 보더라도 윤석열, 김건희 어설프게 옹호하다가 다 사실 당이 망한 거 아니에요.
그래요. 예.
그러면 그런 것들에 대해서 원망하는 게 없겠습니까? 당연히 있겠죠. 그리고 당론이라고 자꾸 앞에서 그냥 권성동 이런 분들이 세게 나가니까 더 이상 말을 못했고, 특히 영남권, 이 TK, PK 영남 이쪽 그 대구 이런 쪽에 사실은 좀 눈치 보느라고 그들이 뭐 얘기를 못했을 거지만 개인적으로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안 되는데 이게 되게 많았을 거라고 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번에 당론으로 부결하냐 마냐 뭐 내지는 이걸 자율투표 할 거냐 말 거냐 할 때 그냥 한동훈계 아직까지 힘이 없으니까 25명 정도만 그거를 찬성했다는 얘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걸 보게 되면은 정치 그렇게 하면 안 된다. 그렇게 그냥 눈치 보고 나한테 표적 요 사람들만 쳐다보고 그렇게 좁게 하면 장기적으로는 결국 정치 성공하지 못한다. 이 말 꼭 해주고 싶고, 그냥 용기 있게 나서라. 용감하게 하라. 그게 당신들의 정치 인생을 좀 더 길게 만드는 그런 것이다. 이걸 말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흔히들 얘기하기로 국회의원 한 명 한 명이 헌법기관이고, 각자들의 그 판단이라는 것이 중요하고, 뭐
네.
그럼요.
지역구 의원들 같은 경우에는 그 지역구 의원이니까 그 지역구 유권자들의 또 의견을 반영해야 될 텐데, 이게 매몰돼 가지고 당 안에서만 어떤 헤게모니 때문에 뭐 이런저런 선택을 한다면 결국 나중에 선택 못 받지 않겠어요? 근데 그런 것마저도 소위 말하는 영남권 의원들은 별로 신경을 안 쓰는 것 같다.
아유, 완전히 그렇죠.
아니 대구는 아 봐라 우리가 잘했네 이러잖아요.
예.
대구는 왜냐면 30%가 안 넘었으니까.
그렇죠.
근데 사실 나머지는 안 그래요. 부산이나 울산이나 경남 쪽은 엄청나게
아, 긴장감이 굉장해요.
네,
예, 예.
올라갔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번에 만약에 이재명 대통령이 어느 성과를 좀 내거나 그다음에 그쪽 지역의 경제를 활성화시켜 준다거나 뭔가 본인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게 뭔가 희망적으로 변한다는 거 좀만 느껴지게 되면 실제 저는 많이 달라질 것 같고 다음에 달라질 것 같습니다.
그렇지. 그러니까 변화가 있을 것이다. 예.
이번에 제일 성공한 사람이 그래서 김상욱이라는 설이 있어요.
울산 남구 갑에서 제가 울산 출신이라 너무 잘 아는 지역인데 여기는 울산 기득권들이 모여 있는 곳입니다.
네. 좀 잘 사는 곳이란 말씀.
예, 뭐 서울로 치면 이제 뭐 강남이다 이렇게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곳에서 의원이 국민의힘 의원이 민주당으로 당적을 옮겼다는 거 시사하는 바가 굉장히 크고 그곳에 계신 분들도 이제 느끼실 것 같거든요.
그렇군요.
뭔가 아까 말씀하셨지만 달라지고 본인들의 삶이 나아지면 바꿀만 하겠는데? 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저는 처음에 변호사 초창기 때 울산에서 제가 내 친구가 울산 출신이어가지고 같이 한번 그쪽에다가 사무실을 한 적이
오.
아,
있었었어요.
오.
예, 그러니까 저는 서울에서 이제 있고 그 친구는 울산인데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한 3일 정도씩 일주일에 가서 그걸
울산에서?
그러셨군요.
그때는 최욱 씨를 모를 때죠?
했었었어요. <laughs>
아, 최욱 씨도 울산 출신이라서. 예.
아, 그래요?
예.
<laughs> 그때 학교 다니고 있었겠지.
<laughs> 아, 그때는 꼬꼬마였겠지.
<laughs>
<laughs>
근데 그때 울산이 이제 현대가 있잖아요.
아,
그리고 거기 그쪽에 이제 그 공장이나 생산직 노동자들이 되게 많았었어요.
많죠. 예.
되게 활기찼어요, 도시가.
그렇습니다. 뭐.
그리고 진짜 돈도 많이 벌었어요. 근데 거기가 3교대로 이렇게 남편분들이 직장을 많이 다니시더라고요.
예, 예, 그 공장 다니신.
그러니까 부인들이 시간이 좀 많아가지고 <laughs> 남편들하고 이렇게 싸우는 시간이 늘어나더라고.
예.
그래서 이혼 사건이 많았어. 내가 내려가기만 하면 이혼 사건 수임을 하는 거야, 내가.
그렇구나.
아, 나 울산 너무 좋다.
아니, 이게, 아, 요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 <clears throat> 오해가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쨌든 하고 싶은 말은 되게 사람들이 그러다 보니까 여유도 있고 이해심도 많고 난 너무 좋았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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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노영희 변호사의 어떤 개인적 경험일 뿐입니다, 여러분.
I love you, 울산. <laughs>
예.
내 친구는 아직도 거기서 울산에서
예.
잘하고
사무실 하고 있어요. 예,
예.
계시는구나.
이종형 변호사라고. <laughs> 내가 되게 좋아하는 친구예요.
네.
예.
자, 많은 울산 분들이, 예, 함께, 아니라고 댓글 좀 달아주세요.
네.
예.
왜 아니라 그래? 울산 좋은데.
예, 좋은데, <clears throat>
<laughs> 좋다니까?
이혼을 이젠 안 하신다고.
예, 이혼 여부 이런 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예.
<laughs>
자, 어제 통과됐던 특검이 세 가지인데 그 중에서 이제 뭐 순서로 따지자면 채상병 특검이 가장 시간이 오래, 예, 됐기 때문에 빨리 좀 처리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고, 어제 그 해명 예벽 전후에 그 필승 이 경례하는 모습이 또 많은 분들에게 울림을 줬던 것 같습니다.
네, 지체가 됐죠. 예. 예.
한 2년 됐어요. 이제 거의 만 2년 돼가니까 빨리 좀 처리가 됐으면 좋겠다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양 자체가 방대한 걸로 봤을 때는, 혐의 자체가 여러 가지로 봤을 때는 김건희 특검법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
지금 16개 의혹을 이 안에 녹여놨다고 하는데 사실 16개 의혹이라고 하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또 쪼개질 수 있는 것들이 많습니다.
네.
먼저 도이치모터스, 삼부토건, 그러니까 주가 조작 관련된 혐의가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걸 국정농단이라고 이름을 아예 붙였더라고요.
음. 음.
명태균, 건진, 이런 민간인들의 국정 관여했던 내용들, 그리고 디올백이나 다이아 목걸이 이런 거 받았던 내용, 여기에 2022년 재보궐과 그 지난 총선에서의 어떤 공천 개입, 그리고 다들 잘 아시는 고속도로 휘어졌던 거, 양평고속도로, 말하려면 더 많죠.
음. 음. 네.
저희가 이제 혐의 하나하나 따지자라고 마음 먹으면 저희 방송 시간이 부족해서 저 장윤미 변호사한테 이거 물어봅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이게 만약에 우리가 지금 알고 있는 모든 혐의들이 다 유죄로 인정이 되고 만약 처벌을 받게 된다면 최대 몇 년까지 형량이 나옵니까, 이건?
네, 네. 예. 그러니까 이제 도이치모터스는 이미 대법원 확정까지 나왔잖아요. 그랬을 때 제일 또 지위가 유사한 쩐주가 또 등장한단 말이에요. 이제 방조 혐의로 유죄를 받긴 했는데 저는 예, 손모 씨.
예. 손모 씨. 예.
근데 이제 김건희 씨는 방조보단 저는 개인적으로 더 나아갔다고 생각하지만 어쨌든 집행유예를 받았고 그 권오수 회장도 집행유예로 어쨌든 최종 확정이 됐고 그 부분 합치고 이제 뇌물을 받은 것으로 보이는 부분들이 있어요.
예, 예.
샤넬 코리아 압수수색 해가지고 그 한 수천만 원, 지금 시가로 하면 3천만 원에 육박하는 가방 두 개를 받고 거기에 청탁을 받았다는 부분들이 정황으로 드러나고 있어요.
예.
통일교와 관련해서 캄보디아 진출에 대한 교두보 역할을 직접 하려고 했어요. 왜냐하면 건진폰을 막 압수수색해가지고 봤을 때 아, 여사가 잘 받았다고 하더라라고 사실상 청탁과 민원을 넣은 사람이 이야기한 부분이 보도까지 됐습니다.
예.
그거 플러스 또 공천 개입, 박근혜 전 대통령이요. 친박한테 그 당시에 공천 주려고 집단적으로 여론조사를 돌려요. 그거를 법원에서 어떻게 판단했느냐. 이거 기획이라고.
기획.
이거 예, 기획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예.
그냥 순수한 여론을 동향을 살피기 위한 게 아니라 자기 사람 공천 주려고 했던 그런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다라는 게 유죄로 인정돼서 그게 제일 먼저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에서 나왔었는데 그것만 2년이었어요.
예.
다 합쳤을 때 제가 또 AI한테 물어봤는데요. 10년에서 20년 사이로 나올 거다라는 전망이.
요새 공부를 좀 등한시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니, AI를 통해서 이제 수단으로 공부를 하는. 예, 요즘 아이들도 약간 뭐 그런 거 하니까요.
아, 그래요.
예, LEI, 예, LEI 같은 개념이죠.
AI한테 물어봤다.
예.
뭐래요, AI는?
10년에서 20년 나올 겁니다.
10년에서 20년.
네.
이게 높은.
<laughs>
여기다가 AI를 갖다 놔.
<laughs>
저 자리에다가.
저를 이제 부르지 마시고 <laughs> 그러면.
<laughs>
이게 저희가 좀 장비라도 되면 여기 CG 처리라도 좀 할 텐데, 10년에서 20년. 이거는 그 정도 최소 10년, 최대 20년, 이렇게 보면 되겠군요.
네, 그렇죠. 그런 거죠. 예.
생각보다 적네, 나는.
<laughs> 그런.
난 좀 더 될 줄 알았어요. 왜냐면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그리고 그 짧은 시간 동안 생각해 보면 얼마나 큰 혼란을 만들었습니까?
아, 그러니까요.
예,
농단이란 말이 부족하지 않아요, 정말.
그렇습니다.
예.